자, 제가 어제 리빌딩을 딱 완료했는데 벽을 느낀 게 있어. 이번에 좀 어제 게임을 좀 많이 하다가 벽을 느낀 게 뭐냐면, 왜 리빌딩을 다시 하느냐 보면 이제 송태훈 씨가 엘에이치 단일이에요. 엘에이치 몇이지? 몇 명 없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밖에 없네? 근데 이게 진짜 기분이 뭐 같은 게, 어? 네드베드 일 카한테 밀리면은 기분이 얼마나 상큼하겠어요. 응? 근데 진짜 벽 느낀 게, 와, 성민이랑 게임하는데 보면 준혁이 보면 준혁이랑 게임할 때는 준혁이 팀 저랑 비슷하거든요? 별 차이 안 나. 얘는 얘는 그래도 그냥 팀 차이 별로 안 느껴졌는데 엘에이치 단일이 존나게 센 거야. 성민이랑 게임하는데 성민이가 엘에이치 여덟 명인데 이게 말이 안 돼. 이거 뭐 손흥민 일 카가 존나 좋아. 오버롤 봐. 백육, 백구에 크로스 구십오에 커브 백. 이게 말이 안 돼. 이게, 이게 일 카라고? 근데 생각해봤는데 이게 그거더만. 케미 다 받고 삼 카, 삼 카에서 만렙 찍으면 거기서 이제 플러스 일이더라고. 이게 엘에이치 여덟 명 하면. 그 제가 그래서 이제 엘에이치 여덟 명 한번 짜볼까 하는데, 근데 엘에이치 사실 개사기인 것 같아. 아니 네드베드 일 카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존나게 세 진짜. 어떻게 이렇게 세지 이게? 내 팀 함정이 솔직히 이거 좋을 줄 알았거든요, 고레츠카. 아 근데 고레츠카가 쓸만은 해 솔직히. 근데 약간 대회 때는 그 한방 있잖아, 한방. 그 한방이 모자라가지고, 아니 그래서 솔직히 수비적으로는 나쁘지 않은데, 아 솔직히 손흥민, 네이마르 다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팀 전체적인 밸런스는 엘에이치 단일이 좀 존나게 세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엘에이치로 한번 짜볼까 합니다 저도. 아 근데 엘에이치 너무 좋은 것 같아. 저 일 카인데 말이 안 된다니까. 스트라이커는 호나우두 고정하고, 이건 있으니까 쓸게요, 있는 거는. 그 다음에 어, 비에라 있으니까 비에라 넣어두고, 이거 넣어두고, 공미 이제 굴리트. 그러면은 아 이제 이게 고민이야. 윙어를 누구 써야 될까? 엘에이치 하면 일 카라서 약할 것 같은데 여기 한번 에우제비오 써볼까? 그러면 될라나? 이거 너무 센, 센가? 아, 일단 윙어 이거 풀백 넣어둘게요. 풀백에 데이비스랑 칸셀로 있으니까 요거 넣어둘게요 일단 이거는. 그리고 여기 흐라데키도 넣어야 될 것 같아. 일단 있는 건 넣어둘게요. 일단 여기 칸셀로까지 넣어두고. 아! 아 맞네, 중국 네이마르가 있네? 아 네이마르도 있구나. 아 네이마르가 있었구네. 있었네. 수비형 미드를 레이카르트 발락 누가, 누가 좋을까?
와, 발락이 밸런스도 십오. 오, 십오 차이에, 아니 이거는 발락을 가야겠네. 수비형 미들은 같은 급이면 레카보단 발락이 낫네. 발락을 쓰고 그게 몇이야? 삼십칠 남았나? 음, 발락이 압살이네. 발락 가야겠네. 삼십칠 남았죠 이제. 라모스 쓰라고? 라모스는 급여 몇인데? 라모스 급여 이십이 아니야? 아니 급여 지금 삼십칠 남았는데? 이건 못 쓸 것 같은데? 십오 센터백 없잖아. 맞죠? 말디니 쓰라고? 비에이라 말디니? 여, 여기 누구 써? 아 맞네, 보아텡 있네. 아, 보아텡 괜찮네 생각해보니까. 잠깐 보아텡 스탯 보자. 잠깐만, 보아텡이 캠, 여기서 플러스 일이거든? 어, 존나 좋네? 백육, 백일이네. 플러스 일이니까. 민벨은 밸런스 구십구. 오케이. 어, 보아텡 괜찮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아 문제가 생겼네. 급여 사가 오버되네요. 아 급여 사 오버 좀 큰데. 이걸 이제 수정해야 되네. 여기서 플러스 일 빠르긴 해. 민벨도 좋고. 근데 사를 좀 세워놨네. 나도 이거 제비를 빼면 안 나왔던데? 제비가 너무 세. 어? 하나 찾았다. 이거 어때요? 봐봐, 말디니로 그냥 안 가고. 그러니까 비에라 패스픽 나니까. 아니 근데 비에라 패스 나고 여기에 차라리 뿌띠 어때? 이러면 급여 일 남으면 여기에 이십을 쓰고 <clears throat> 이게 밸런스 더 맞아 보이는데 아닌가? 아, 이 차붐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아, 맞 은카로 오성이네. 맞네. 아, 사성이구나 원래. 그럼 이거 사성이네? <gasps> 와, 차붐 진짜 빠르네? 여기서 플러스 일이거든, 일이거든요? 그럼 백십이, 백십사인 거잖아. 와, 백십이, 백십사, 골길 백십일. 진짜 빠른데? 밸런스 백십일에 이거보다 빠른 윙어 있나? 급여 이십에? 커버가 낮아? 차붐이? 몇인데요? 구십 대? 커버가 팔십구네. 커버가 좀 낮긴 하네. 크로스가 백사. 맞네. 아니면 다른 선수 있나? 네드베드보다는 그래도 차붐이 낫지 않을까? 아, 근데 차이가 너무 심하다 이거는. 맞죠? 네드베드보단 그래도 이거 같은데? 차붐 같은데? 칠, 팔 차이야. 여기 차봉이 맞는, 차봉이 맞는 것 같아. 차붐 쓰고 한 뿌띠랑 비달 비교해볼까 한번? 이건 모르겠네 제가. 아, 이거 좀 고민된다. 뭐가 나, 어, 밸런스, 밸런스에서 흔들렸다. 와, 십칠 차이 큰데? 이건 비달이 맞을라나? 스피드는 빠르긴 한데 뿌띠가 일, 사. 슛도 좋고. 아, 근데 슛파워가 약하네. 아, 뭐가 맞을까요 여기서 이제? 그냥 둘 다 살까? 생각, 생각 그냥 둘 다 사면 되잖아. 둘 다 사서 마음에 드는 거 쓰면 되는데 어차피 일 카라서 고민이 많았네. 이거 칠천만 원, 팔천만 원 해봤자 일억 오천이네? 그냥 둘 다 살게요 그냥. 아, 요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뿌띠랑 비달은 둘 다 써보고 정하면 되겠다. 둘 다 좋으니까. 아, 컨다라 패스가 안, 안 되네. 좋다 뿌띠야. 굿! 빠샷! 어, 나이스! 아. 가운데 주고 턴. 네이마르가 커브 몇? 백십일? 제트리지 바로 이런 거는. 어때요 여러분들? 오케이 접어주고 주고요. 이게 네이마르 드리블이지. 아니 사 분? 아 티씨선으로 세지. 그치 그치. 패스 너무 잘 되는데 상대방? 패스가 너무 잘 되는데 상대방, 상대방이? 삼십오억 못 봤다. 와 진짜 개사기다 역시 굴리튼. 호호! 그치? 열렸죠 여기? 여기서 니어차. <laughs> 이게 니어입니다 여러분들. Cutback. 그래서 큐떡 호돈 아래 크로스 굴리트 굴리트 마무리. 요렇게 하면 딱 좋았는데 진짜 말하는 대로 다시 cutback 사십 에마누엘 사십 그렇게 됐습니다. 아우 씨 깝다 씨. 붐붐 싸! 미쳤네? 아이 깝다 씨. 오 여기 없다. 티씨랑 은카라. 뭐하냐 니네 수비?
어? 굴리트 제발! 와, 저걸 블락 쳐맞네. 와, 진짜 드디어 들어갔네. 와, 진짜. 시키지 말던가. 아우, 진짜. 붐붐싸 까비. 좋았는데. 알라바다. 어, 되네? 알라바? <laughs> 나이스.